10장. 여러분 안에서 얼굴을 마주대할 때는 비천하지만 떨어져 있을 때는 담대한 나 바울이 마시아의 비천하심과 자비하심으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우리를 육신에 따라 걸어가는 자들로 여기는 사람들에게 내가 용감하게 대하는 그런 담대함으로 대하지 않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참으로 육신 안에서 우리가 걸어가지만 육신에 따라 우리가 싸우는 것은 아닙니다. 참으로 우리의 전쟁 무기는 육적인 것이 아니라 요새를 멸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무기는 궤변을 무찌르고 하나님의 지식에 대적하여 스스로 높아진 모든 교만을 쳐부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마시아께 순종케 하며 여러분이 온전히 순종할 때에는 모든 불순종을 벌할 준비를 하게 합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것들을 잘 보십시오. 만일 어떤 사람이 자신이 마시아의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한다면 우리도 그와 같이 마시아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자신에 관하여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참으로 내가 우리의 권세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였다고 하더라도 그 권세는 주님께서 집을 지으라고 주신 것이지 여러분을 멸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니 부끄럽지 않습니다. 이는 내가 편지들로 여러분을 놀라게 하려는 것처럼 보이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지만 직접 대하면 몸도 약하고 말도 멸시받을 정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떨어져 있을 때 편지로 하는 말 그대로 우리가 가서 함께 있을 때 행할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참으로 우리는 감히 자신을 내세우는 사람들과 같은 부류에 우리 자신을 두거나 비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의 기준으로 자기들을 재고 자기들끼리 비교하니 깨달음이 없습니다. 우리는 도가 지나치게 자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눠주신 분량에 따라 하였으니 곧 여러분에게까지입니다. 참으로 우리는 여러분에게 가지 못하면서 지나치게 자신을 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으로 우리는 마시아의 복음 안에서 여러분에게 남보다 먼저 갔습니다. 우리는 도가 지나치게 남의 수고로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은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나서 우리 영역이 더 넓게 확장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역을 넘어서 복음을 전하려는 것이지 다른 사람의 영역에서 이루어진 일을 가지고 자랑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자랑하는 자는 여호와 안에서 자랑해야 합니다. 이는 인정받는 사람은 자신을 내세우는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내세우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11장. 여러분은 내가 좀 어리석더라도 참으시기 바랍니다. 제발 나를 참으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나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여러분을 위하여 열심을 냅니다. 이는 내가 여러분을 정결한 처녀로 마시아의 앞에 세워 한 남편에게 결혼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혹시 뱀이 교활하게 하바를 속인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도 타락하여 마시아를 향한 순전함에서 치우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떤 사람이 와서 우리가 선포하지 않은 다른 예슈아를 선포하여 여러분이 받지 않은 다른 영을 여러분이 받거나 여러분이 받지 않은 다른 영을 여러분이 받거나 여러분이 받지 않은 다른 복음을 여러분이 받는데도 여러분은 잘도 참습니다. 참으로 나는 저 위대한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내가 말에는 서툴지만 지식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일에서 여러분에게 여러모로 드러내 보였습니다. 혹시 내가 여러분을 높이려고 나 자신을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여러분에게 전한 것이 죄를 지은 것입니까? 나는 여러분을 섬기려고 삭을 받았으니 다른 교회로부터 탈취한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부족한 것이 있었으나 아무에게도 짐이 되지 않았으니 이는 내 부족한 것을 마케도니아로부터 온 형제들이 공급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고 스스로 조심하였으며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마시아의 진리가 내 안에 있으니 아카야 지역에서는 아무도 나의 이 자랑을 막지 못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을 계속하리니 이는 우리와 똑같은 인정을 받고 자랑하려는 기회를 찾는 자들의 기회를 끊어버리기 위함입니다. 참으로 그런 자들은 거짓 사도들이며 속이는 일꾼들이며 마시아의 사도들로 가장한 자들입니다. 놀랄 일이 아닙니다. 참으로 사탄도 빛의 천사로 가장합니다. 그러므로 사탄의 사역자들이 의의 사역자들로 가장한다 하더라도 큰일은 아닙니다. 어차피 그들의 마지막은 그들의 행위대로 될 것입니다. 내가 다시 말합니다만 아무도 나를 어리석은 자라고 생각지 마십시오. 정녕 그렇게 못하겠거든 여러분이 나를 어리석은 자로 받아들여 나도 좀 자랑하게 하십시오.
내가 말하는 것은 주님을 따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어리석은 사람처럼 이렇게 자기 자랑을 확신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습니다. 참으로 여러분은 지혜로우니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참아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사로잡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여러분의 뺨을 때려도 여러분은 참습니다. 부끄럽지만 내가 말합니다. 우리는 너무 약해서 그렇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감히 자랑하겠다면 내가 어리석은 말을 합니다만 나도 자랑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이브리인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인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마시아의 사역자입니까? 내가 정신나간 말을 하지만 나는 더욱 그러합니다. 내가 수고를 더 많이 하였고 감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였고 매도 더 많이 맞았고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겼습니다. 예후다인들에게서 40에서 하나 뺀 매를 5번이나 맞았고 3번 몽둥이로도 맞았고 1번 돌로 맞았고 3번 파선을 당하였고 밤낮을 깊은 바다에서 떠다녔으며 잦은 여행으로 강들의 위험과 강도들의 위험과 동족들로부터의 위험과 이방인들로부터의 위험과 성에서의 위험과 광야에서의 위험과 바다에서의 위험과 거짓 형제들 사이에서의 위험 등을 겪었으며 수고와 고생으로 종종 잠을 자지 못하였고 굶주림과 목마름과 잦은 금식과 추위와 헐벗음으로 고난을 겪었습니다. 이런 모든 일 외에도 내게는 날마다 나를 짓누르는 모든 교회들에 대한 염려가 있습니다. 누가 약해지면 나도 약해지지 않겠습니까? 누가 넘어지면 나도 애타지 않겠습니까? 만일 내가 자랑해야 한다면 나는 내 연약함들을 자랑하겠습니다. 영원히 송축받으실 주 예슈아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십니다. 다메섹에서 아레타 왕의 총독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사람들의 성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광주리로 성벽의 창문을 통하여 내려져서 그의 손아귀를 벗어났습니다. 12장. 자랑하는 것이 내게 이로울 것이 없지만 해야 한다면 주님의 환상들과 계시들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마시아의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압니다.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런 사람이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까지 잡아채어져 갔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을 압니다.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가 에덴 동산으로 잡아채어져 가서 말로 설명할 수 없고 사람이 말해서는 안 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런 사람에 대해서는 내가 자랑하겠지만 나 자신에 대해서는 연약함 외에는 자랑하지 않을 것입니다. 참으로 내가 자랑하고 싶다고 해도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는 것은 내가 진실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는 어떤 사람이 나를 보는 것이나 내게서 듣는 것 이상으로 나를 지나치게 평가하지 않게 하려고 삼가해야겠습니다. 엄청난 계시들로 인하여 내가 높아지지 않게 하려고 내 몸에 가시가 주어졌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심부름꾼인데 나를 쳐서 스스로 교만해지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에 관하여 나는 세 번이나 내게서 거두어 달라고 주님께 간구하였지만 그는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너에게 충분하니 이는 능력이 연약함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오히려 기쁘게 내 연약함 안에서 자랑하는 것은 마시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마시아를 위하여 연약함과 위험과 괴로움과 핍박과 고통 안에서 기뻐하는 것은 내가 약할 때에 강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니 여러분이 나를 강요하였습니다. 참으로 나는 여러분에 의하여 마땅히 세워져야 하였습니다. 이는 내가 아무것도 아니지만 저 위대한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녕 사도의 표적들이 여러분 안에서 모든 인내와 표징들과 이적들과 능력들로 행해졌습니다. 참으로 내가 여러분에게 짐을 지우지 않았다는 것 외에 다른 교회들보다 더 나빠진 것이 무엇입니까? 나의 이 불의를 용서해 주십시오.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가려고 준비한 것이 이제 세 번째입니다. 그러나 내가 짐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는 내가 구하는 것이 여러분의 재물이 아니라 여러분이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자식이 부모를 위하여 돈을 모아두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식들을 위하여 그렇게 해야 합니다. 나는 여러분의 영혼을 위하여 기쁘게 쓸 것이고 비용을 감당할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을 더 사랑하면 할수록 내가 덜 사랑받겠습니까? 그러나 나는 여러분에게 짐을 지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내가 교활한 속임수로 여러분을 사로잡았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로 보낸 사람들 중에 누구를 통하여 여러분에게 이익을 취하였습니까? 내가 티토를 재촉하여 한 형제를 그와 함께 보냈었는데 티토가 여러분에게 이익을 취하였습니까? 우리가 같은 영으로 걸어가지 않았습니까? 같은 걸음으로 가지 않았습니까?
애초부터 여러분은 우리가 여러분에게 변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마시아흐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이여, 이 모든 일은 여러분을 세우기 위함입니다. 참으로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내가 가서 여러분을 만나게 될 때 혹시 여러분이 내 기대에 어긋나지 않을까, 또 내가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혹시 분쟁, 시기, 분노, 경쟁, 욕설, 비방, 교만, 소동이 있지는 않을까 두려워합니다. 내가 다시 갈 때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나의 하나님께서 여러분 앞에서 나를 낮추시고 또 전에 죄를 지었으나 자기들이 행하였던 그 부정과 음행과 방탕으로부터 회개하지 않는 많은 사람 때문에 내가 애통해 하지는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13장. 이제 세 번째로 나는 여러분에게 가려고 합니다. 두세 증인의 입으로 모든 일이 입증되어야 합니다. 내가 두 번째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 말하였고 또 지금 떨어져 있으면서도 말하지만 전에 죄를 지은 자들과 그 밖의 모든 사람을 이제 내가 다시 가면 그냥 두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이 마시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신다는 증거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여러분에게 약하지 않으시고 여러분 안에서 강하실 수 있으십니다. 참으로 그는 연약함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십니다. 참으로 우리는 그 안에서 약하지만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 것입니다. 여러분이 신실함 안에 있는지 자신을 시험하고 자신을 증명하십시오. 혹시 예슈아 마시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신 것을 스스로 알아차리지 못합니까? 만일 그렇다면 여러분은 실격입니다. 그러나 나는 우리가 결코 실격자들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아무도 악을 행하지 않기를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가 인정받는 자로 보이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실격자들로 버려진 자 같을지라도 여러분으로 하여금 선을 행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참으로 우리는 진리를 대적해서는 어떤 일도 할 수 없고 진리를 위해서만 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약하더라도 여러분이 강하면 우리는 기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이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과 떨어져 있을 때 이 편지를 쓰는 것은 내가 함께 있을 때 주님께서 내게 주신 권세를 너무 심하게 사용하지 않기 위함입니다. 이 권세는 짓기 위함이지 멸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형제들이여, 기뻐하십시오. 온전해지도록 힘쓰십시오. 위로받으십시오.
같은 생각을 하고 화목하게 지내십시오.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를 빕니다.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인사하십시오. 모든 성도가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주 예슈아 마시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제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